해양수산부는 평택항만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관련 산업 활성화를 위해 항만 배후단지 조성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 보고에서 업무와 상업, 주거시설이 들어서는 2종 단지를 3분의 1로 축소한다는 내용이 발표됐습니다. 평택시와 시민사회단체는 이에 반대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동차 물동량 1위, 콘테이너 물동량 4위의 평택항. 많은 물량이 드나들지만 업무와 상업, 주거시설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평택항만 배후단지는 화물 조립과 가공, 제조 등 물류기업이 입주하는 1종 단지와 업무와 상업, 주거시설 등이 들어서는 2종 단지로 나눠 개발될 예정입니다. 2종 단지 조성 면적은 여의도 면적의 70% 수준인 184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그런데 평택항만 배후단지 중간보고에서 해양수산부가 이보다 68%가량 줄인 59만 5천 제곱미터로 조성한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해수부는 항만 배후단지는 항만법상 개발한 후에도 10년간 양도나 임대가 불가능해 면적이 클수록 개발이 지지부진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또한 항만구역 내 공동주택은 민원 발생 소지가 크고 관리권을 평택지방해양수산청이 가져 개별 토지 건축 허가 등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해수부 계획에 평택시와 시민사회단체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평택항은 다른 항만과는 달리 주거지역과 항만이 멀기 때문에 근로자의 주거 문제 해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3분의 1로 축소한다는 것은 오히려 파이를 키워야 되는 것을 역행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평택 시민의 한 사람 그리고 평택항 경계 분쟁을 해온 사람으로서 극구 반대하는 입장을.
평택시도 양도가 불가능한 상황임에도 사업 참여 뜻을 보인 사업자가 있는데 면적을 축소했다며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또 민원이 많을 것이라는 공동주택 부지도 평택항 배후단지 최남단에 위치해 민원 소지가 없을 것이라며 반박했습니다. 평택시는 해수부의 관련 부서와 협의할 때마다 반드시 정주 여건을 갖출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했는데 오히려 면적을 줄인 것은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현장에서는 사람을 쓰겠다고 구하겠다고 하는데 여기 와서 근무하는 사람은 없어요. 왜? 교통 문제를 비롯해가지고 이 근에 주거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문제가 되기 때문에.
평택시는 해수부에 개발 면적을 기존대로 유지할 것을 건의하는 한편 항만 개발에 중요한 자료가 되는 개발 수요 추정치 산정 결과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